혹시 따뜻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혁신적인 온열조끼를 찾고 계신가요? 히트이웨어 스마트 발열조끼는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나 겨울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원적외선 온열 기능으로 몸속까지 따뜻하게 데워주어 캠핑, 골프, 등산, 낚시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 큰 만족을 선사합니다. USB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온기를 유지할 수 있으며 나일론 소재로 내구성과 경량성을 겸비했습니다. 사용자들은 가볍고 따뜻해서 활동이 편해졌다, 리뷰 작성 시 포인트도 받고 좋아요 라는 긍정적 반응을 보이고 있어 실용성과 만족도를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